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의 상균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주도 온지 이제 어제 밤에 와서 숙소에서 쉬고 첫째 날 일정, 첫 번째 일정이었는데요. 지금 이제 차귀도 와서 바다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직장인 친구들과 이제 곧 직장인이 되는 은찬이 이렇게 4명이서 제주도를 왔는데요. 저희들의 이제 일상을 이제 벗어나서 이제 힐링을 하러 제주도에 왔는데 이제 첫 번째 활동으로 차귀도에서 배낚시. 그럼 바로 배낚시 영상 보실까요? 와, 지금 배 탔어요. 배. 낚시배 차귀도.
Wow.
와, 야, 멋있긴 멋있다, 그지?
Wow. Wow.
멋있긴 멋있어. 으아, 물 튀겨.
Wow.
자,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뭐 하러 왔어? 우리 뭐 하러 왔어?
저희 새우 배낚시.
<laughs> 왜 낚시야?
네, 제가 빚을 너무 많이 져가지고요.
네. <laughs>
좀 빨리 좀 갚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야, 풍경 멋있다, 풍경 멋있다.
네. 지금 어디 극한 직업에서 나오신 거죠? 네, 네.
네, 지금 아, 힘들어요.
다큐멘터리 찍으러 나오신 거 맞죠?
지금 PD도 토할 것 같아.
네. 아, 이거 많이 힘들 건데, 이거.
아, 시원하다.
와. 그래도 타겟 잘.
유진우가 잡은 거야?
유재가 잡은
얼굴이 많이 창백해 보인다. 아, 저기요. 이게 뭐.
네.
예. 아니, 왜 얼굴이 왜 이렇게 창백해 보이세요? 네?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아, 많이 힘드신가 봐요. 네.
많이 힘들어요.
멀미약 먹고 탔어요?
아니요. 술 먹고 탔어요.
안 먹고 탔다. 아, 술. 완전 또라이 새끼다. 술이 멀미약이란다.
작은 발이.
<laughs> 여기 또 하나의 미친놈이 있다. <laughs>
작은 발이.
지금 지금 여기서 한 마리도 못 잡아놓고 다금바리를 원한다.
작은 발이.
완전 미친놈이다. 다금바리를 원하는 김동욱 씨. 동욱 씨, 많이 많이 잡았어요?
네. 아니요.
그 얼마나 잡았어요?
못 잡았는데요.
그 문제의 원인이 뭔 것 같아요?
문제의 원인이
예.
문제는 원인은 없고요.
네.
새우가 내려가면은 올라오질 않네요.
<laughs> 올라오질 않아요?
네. 원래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자꾸 새우만 없어지고 자꾸 낚싯대만 올라오네.
아, 그 동우 씨는 그 낚시 체험이 아니라 먹이주기 체험 오셨다는데 맞나요? 먹이주기 체험?
얘네도 살아야죠.
아, 그쵸. <laughs> 역시.
이봐요. 왜 없잖아.
아, <laughs> 역시나 비어있다. 여기 에이스 있는데요.
아이.
강태공이에요.
아니.
예. 아니 뭐 던지기만 하면 올라오네 너는. 그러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그 어때요? 그 던지면 바로 올라오는 거.
물고기도 사람을 따라 사람을 차별하기 때문에.
아, 매력 따라온다. 너는 매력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죠. 예, 얘기 들었죠? 저희 강태공이 사람을 따라서 이제 물고기가 낚인다. 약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거기에 대해서.
멀미가 나네요, 갑자기.
<laughs>
아, 원래
또 멀미하면 또 요번인데 지금 멀미 괜찮으세요? <laughs> 멀미 이렇게
진짜 억지로 참고 간신히 살아있어. 간신히 죽을 것 같아.
거의 죽으려고 하거든요 이분. <laughs>
근데 전 한 마리 잡았어요.
아, 맞네.
예, 지금 아직 꼴찌는 저기 있기 때문에.
예, 나는 그만하려고. 나는 <laughs> 지지쳤어요. 아, 근데 아직도 이분 집중하고 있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저 표정. 딱 표정 보면은 아니 이미 10마리 낚았어. 그치? 야, 저 손놀림, 손놀림, 손놀림.
왔어요, 왔어, 왔어요, 왔어요. 이거 진짜, 진짜.
뭐가 왔나봐요. 뭐가 왔나봐요. 뭐가 왔죠? <laughs> 낚시 죽어 같다고.
야, 왔니? 왔니?
오랜만에 만난 친구한테 인사하는 김동욱 씨.
네가 고생이 많다, 야.
<laughs>
너 몇 번을 들어갔다 나온지 모르겠는데 고생이 많다, 야.
먹이주기 체험하고 있는 김동욱 씨. 아, 와우. 선생님 집에 언제 가요? <laughs> 아, 집에 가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
아, 집에 간다, 집에 간다. <laughs> 집에 간다.
아니, 잠깐만.
아, 이제 미끼 달았는데.
진심 마지막.
10분 남은 걸로 하면 안 되나? 김동욱 씨? 그러니까 한 마리는 잡으셔야죠.
아, 그럼.
네. 저희요? 아, 저희
쿡TV.
JTBC에서 나와가지고. 예, 팝콘 TV.
팝콘TV라고요?
이 새끼 법방하고. 이 새끼 팝콘 TV.
왜 팝콘TV에서 나왔어?
이따 봐주면 돼.
그 팝콘TV에서 나오셨다는데요.
예.
네, 그 하루 수익이 얼마나 되죠, 그러면?
예. 한 1,000 법니다.
아, 1,000.
네, 1,000 법니다.
<gasps> 하루에 1,000.
쉬워요, 쉬워요.
아, 쉬워요? 네.
이따가 저녁 컨텐츠 하고요.
아, 사모님.
방에 들어가서 위통 한번 까고.
아, 사모님들이 많이 보시나 봐요.
<laughs> 아, 많이 보죠, 많이 보죠.
아, 와, 기가 막히네. 하루에 1,000번씩 김동욱 씨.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처음 봐서.
세월을 낚고 있는 거죠. 그죠?
말씀하는 순간 우리 만담이 너무 길어가지고.
네. 아, 뭐가 왔나요?
예.
입질이 왔나요?
왔어요, 왔어요.
아, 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그 입질.
왔어요, 왔어요. 일단 빨간색 올라왔고요.
<laughs> 추다.
미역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역시나 추다. <laughs> 추 입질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예.
<laughs>
예. 묵직한 게 딱 느낌이.
먹이주기 <laughs> 체험을 하고 있다.
이거 이렇게 하다가
어머, 여기는 다 죽어가는 상황이다. <laughs> 그 와중에 전화가 온 김동욱 씨.
안 받아.
누구 전화인가요?
쓸데없는 전화요.
아, 쓸데없는 전화예요?
예.
혹시 사모님?
누구도 저를 방해할 수가 없어요.
아, 그의 먹이주기 열정은 엄청나다. 낚시하러 오신 거 아니죠? 그 먹이주기 체험, 그쵸, 맞죠?
아니. 아니.
먹이주기 체험 맞죠?
아니. 천말 맞지.
아니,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뿌려요, 그냥 이렇게.
맞아.
이게 더 낫지 않나요? 이렇게 딱 뿌리는 게?
천말 맞지.
보여준다는 김동욱 씨. 과연 이번에는 뭔가 다를지. 손놀림이 갑자기 빨라지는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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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과연, 아, 역시나 추맛을 아는
아, 이거 왔는데. 왔는데, 진짜 이거.
김동욱 씨.
아, 진짠데, 이거. 아.
완전 미친놈이다.
미안한데 새우 좀 갖고 와줄게.
아, 새우요?
<laughs> 아, 예, 새우 한 번만.
아, 새우. 아, 죄송한데요. 제가 움직이면 멀미가 나가지고 <laughs> 한 자리, 멀미하면 저기 옆에 창백한 얼굴이 보이는데
아, 그래, 아, 그래. 아이고.
그는 지금 미끼를 끼고 있다.
아이고. 걔 좀 심각한데?
많이 창백한데요, 그 얼굴이. 빨리 집에 가고 싶은 표정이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20분만 참으면 돼요. 20분만.
많이 아프죠?
<laughs> 마치 저녁 일주일을 기다리는 병장 같은 느낌이다.
<laughs> 그래도 잘 참네.
동욱 씨.
예.
끝나기 전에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 동욱 씨는?
아, 가능해요.
아, 가능해요?
예. 저기 제가 지금 아직 입질을 못 봐서 못 잡는 거지.
예, 아직 와, 우럭이 그 와중에 나왔는데.
씁쓸하네요.
동욱 씨 빼고는 여기서 다 이제 손맛을 다 봤는데 어떻게 그 느낌이 어떠세요? 먹이주기 체험 혼자 하는 느낌이. 네.
어떻게 하면 잡아요? <laughs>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어?
그렇게 동욱이는 새우잡이 배에 팔려가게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죠?
제발.
줄이 전혀 팽팽해지질 않는다. 줄이 너무나 느슨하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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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갑자기 팽팽해지는 줄.
진심 왔어, 진심 왔어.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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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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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야, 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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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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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야, 상어다, 야, 상어 올렸다, 상어 올렸다, 상어 올렸다, 상어 올렸다, 와, 어, 상어 올렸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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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힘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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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다, 상어. 야, 상어. 야, 이거 상어, 이거 내가 상어다, 이거. 야, 이거 상어, 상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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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야, 이 새끼야.
<laughs>